모든 코디에 다 잘 어울려서 요즘 제가 제일 잘 신는 운동화가 있거든요. 휠라 에샤페 브이투 코디 세 가지 보여드릴게요. 먼저 미디 기장의 플리츠 스커트에 이너로 브라운 컬러 입어주고 베이지 자켓을 매치했는데 여기에 에샤페 브이투를 신어줄게요. 클래식하면서도 꾸민 듯 안 꾸민 듯 자연스러운 무드라 제가 진짜 좋아하는 코디인데 가을 색감도 예쁘고 이 스웨이드 소재 덕분에 룩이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나요? 한소희님도 이런 느낌으로 코디하셨더라고요. 두 번째는 포멀한 자켓 그리고 쇼츠에 매치해줄 건데 자칫 딱딱해 보일 수 있는 자켓 룩에 에샤페 투를 신어주니까 분위기가 확 달라졌죠. 출근할 땐 단정하면서도 편하고 퇴근 후에는 바로 모임이나 약속 자리에도 자연스럽게 잘 어울려서 실제로 활용도가 진짜 높습니다. 김나영님처럼 이렇게 입어주면 돼요. 에샤페 브이투는 앞코는 투박한데 쿨하고 멋있는 매력이 있어서 레더 자켓이랑도 진짜 잘 어울려요. 쇼츠나 미니스커트, 블랙 팬츠까지 다양하게 매치해도 가을에 딱 어울리는 쿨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. 딱 헤일리 비버 무드 자체라 가을에 제일 잘 입어질 것 같은 룩은 사실 이거예요. 가을 분위기 완성템 에샤페 브이투 덕분에 가을 코디 고민 끝입니다.